중복 신청은 안 돼요. 네. 자, 한 사람만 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밀리고 있는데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돼, 그러면. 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. 자, 다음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.
전차 기동.
또 인멜이에요. 이게, 이건 좀 힘들다. 네, 아까보다는 훨씬 더 힘들어요. 아까처럼 여 안에 들어가서 한다는 것도 생각하기 힘들어요. 왜냐하면 상대가 T49이기 때문에. 이번에 좀 평범하게 하고 싶은데, 솔직한 심정으로는 그래요. 그냥 중앙에 누가 오는지만 지금 보고 싶은 정도? 철도는 못 가요. 200이 가운데로 간다. 200이 가운데로 가면 한번 해볼까? 붙은 사람이 누구인지만 알면 돼요. 아직 없어요. 200 들어가봐. 없으면 여유는 있어요. 자, 토토이즈 후방에 있죠? 자, 뺄 준비하고요. 5020이다. 자, 여기는 아군이 다 들어갔고요. 센츄리온이 나 죽이려고 이제 가고 있죠? 네, 그냥 맞을 생각하고 가야 돼요. 어이구, 어이구.
공격 준비 완료.
자, 이쪽으로 뺄 생각하고요. 아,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.
목표 해제.
자, T49 저쪽으로 붙었네. 롤에 있는 쪽으로. 바샷 하나, 바샷 하나, 바샷 벌써 죽었고. 오케이. 센츄리온.
목표물 고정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목표 해제. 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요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
패튼 오른쪽.
자, 패튼 앞으로 가죠. 뒤잡읍시다. 자, 뒤잡을 때쯤이면 장전이 다 될 거라 생각해요. 아, 패튼 여기로 갔구나. 요 뒤로 갔구나. 로레인을 잡으러 간 게 아니라. 자, 일단 50120 붙어요. 아, 로레인이 잡아줄 것 같네요, 이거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잡을 수 있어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아군은 다 이런 걸 좀 뼈 아프긴 하네요.
실종.
장전. 아, 그래도, 다른 라인이 다 죽었구나. 오케이, 200 살아있고. 아, 200 죽었다. 아, 잠깐만. 그러면, 이겼다. 저기 275 라인은 이겼다. 잠깐만, 그럼 토토이즈가, 아니, 275랑 한 맞춰서 가야 돼요. 로레인 여기 있다. 발언 못해요. 아, 발견만 했으면 됐어. 발견만 했으면 됐어. 지금은 발견 이상으로 중요한 거 없다고 생각해요.
사격 준비 완료. 목표 해제. 공격 준비 완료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오케이.
파괴 확인. 목표물 고정 완료.
오케이, 안 죽었어요.
조준 취소.
Help. 자, 이러면 끝났죠? 오케이, 뒤본다. 275랑 싸우러 가죠. 자, 이렇게 해야지 못 돌죠? 못 돌아요. 지금은 쏠 생각 안 해도 돼요. 오케이, 나이스 로레인 수고하셨어요. 네, 지금은 딜보다는 차체 못 꺼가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좀 조절을 했습니다. 네, 수고 수고 고생하셨어요. 재미 좀 많이 봤네요, 이번 판. 고생 고생.